뭐지 이 게임은? 처음 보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Waves 라는 이제 이름을 가진 게임인데 스팀에서 무료로 뿌리길래 예, 한번 해볼까 합니다. 뭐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 마우스 버튼 눌려서 이렇게 탄막 슈팅 뭐 그 약간 우리 곰플레이어 다찌 있지 다찌 뭐 그런 게임인 것 같더라고요. 뭐 좌클릭해서 뭐 냐냐냐냐냐 데미지 데미지 롤롤롤롤 쏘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마우스 왼쪽 클릭 누르면 쏘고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은 느, 느려 느려 느려집니다. 예, 제 원, 원이 있네요. 제 캐릭터 주변에 원이 있는데 이 원 뭐 게이지가 차고 있죠. 이 게이지를 써가지고 우클릭을 하면은 슬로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레벨업 뭐야 이거? 이거 일단 이 게임 자체를 내가 지금 처음 해봐. 근데 이러면 그냥 계속 이렇게 많은 오집 느리게 만들어주면서 데미지 해주면서 이렇게 나오는 몬스터들 몬스터들이 해야 되고 근데 나오는 motherfucker들을 예, 잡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먹어주면서 내 무기를 강하게 만드는 방법은 없나? 그냥 계속 이렇게 쏘는 건가? 이게 Waves가 있고 Waves 투가 있습니다. 투가 그 투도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무런 무슨 게임인지도 모르니까 일단은 원부터 하고 있긴 한데요. 데미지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ess space bar to drop a bomb when you turn red. 아 뭐야? 뭐야? 나 지금 뭐임? 왜 죽은 거임 나? 데미지? 일단 스페이스바 눌러볼까? 위험할 때? 위험할 때. 어, 나 위험해요. 스페이스바! 씨발 눌러도 아무 일이. 야, 눌러도 아무 일도 안 벌어져. 데미지. 일단 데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데미지. 일단 삼 분, 삼 분 버티면 되는 건가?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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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이 새끼 뭐라 막 씹으리는데 알 수가 없. 데미지 한글화가 안 돼. 데미지 데미지. 이 쏘는 타격감이 굉장히 이거 뭐야 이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쏴주면서 한글화가 안 돼 있어가지고 사실 뭐라는지 데이다다다다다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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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쪼맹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너무 화려 쓸데없이 화려해가지고 왜 이렇게 이 새끼들 뭔가 살아있는 듯이 움직이나. 봐봐 봐봐 무빙이 나한테 직선으로 안 오고 뭔가 저 새끼 저거 부서지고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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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 가만히 서 있는 애들도 있구나. 음 그래서 내가 아까 뒤진 것 같은데 내 딜을 세게 하는 방법은 없음. 그리고 뭔가 맞췄을 때 아! 뭔가 맞췄을 때 타격감이 없네. 뭐 맞추는지 모르겠네. 그래픽은 존나 화려한데 뭔가 아 해주면서 때려주면서 이미 사, 완전 살아있는 새끼들이네 이거. 뭐야 따라따라따라 네모 큐브 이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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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사실 근데 이게 게임 끝 아님? 이게 이 게임의 전부인 거 아님? 잠깐 이게 이 게임의 전 나나나나 어 피해주면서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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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디디디디디디디. 아 힘들다. 말하기 힘들다. 잠깐만 슬로우.
제가 또 이런 게임 잘 못하거든요. 마우스 막 에임 막 이런 거 있지. 그리고 탄막 게임 잘하는 사람 진짜 이해 안 돼. 그게 보여? 이런 느낌. 근데 이제 다들 그러지. 탄막 게임 하는 사람은 리듬 게임 하는 사람 보고 그게 보여? 이라고. 리듬 게임 하는 사람들은 격투 게임 하는 사람 보고 그게 보여? 이라고. 격투하는 놈들은 탄막 보고 그게 보여? 이라고. 그게 보여? 근데? 이게 근데 무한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 계속 쏘기만 하는 거야? 야, 다른 모드 메인 메뉴 넘어가서 서바이벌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바이벌. 이러면 새 목숨으로 하는 거야? 해보도록 할게요. 땅땅땅땅땅땅 땅땅땅. 내 무기는 평생 이건가? 그래서? 어떻게 못 바꿈? 좀 멋진 무기로 못 바꿔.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쏴주면서 쏴주면서. 오, 요즘 갑자기 나나나나나나. 아, 그리고 여담인데 여러분들, 제 히즈 이 새끼가 미친놈이 갑자기 알비온 하다가 말고 이 새끼 도대체 왜 이러냐? 에, 유튜브 <laughs> 유튜브 이제 시청 시간을 좀 늘려가지고, 조회수 아닙니다. 조회수 아니고 시청 시간을 좀 늘려가지고, 이 시청 시간 씨발 슬로우 슬로우 어 따다다다다 데미지 어 motherfucker. 어 아무튼 시청 시간을 좀 늘려서, 알비온 제가 크리에이터잖아요. 제 유튜브 시청 시간에 따라서 알비온 크리에이터도 등급이 있어. 막 아이언, 브론즈, 실버 막 등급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 유튜브가 시청 시간이 어느 정도 이상 올라가면은 제가 알비온 브론즈 등급이 될 수 있어요. 그 브론즈 등급이 되면은 뭔가 여러분들한테 알비온 그 프리미엄 줄 수 있는 코드도 늘어나고, 또 저한테도 뭔가 막 스킨이라든가 뭐 크리에이터 스킨 있지, 막 그런 거 준대. 그래가지고 유튜브 그 조회 시간을 좀 뽑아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거 하려고 이제 좀, 어 씨발 슬로우 그거 하려고 제가 지금 유튜브 지금 억지로 지금 일부러 어, <laughs> 알비온은 뭔가 컨텐츠 없어가지고 올릴 거 없어가지고 어? 솔직히 오던하기 귀찮고 막 이러니까 그냥 한번 해보고 싶었어. 아, 이런 거 다른 게임도 한번 올려보고 싶었어. 제가 가끔씩 스타도 올리고 얼굴춤도 올리고 이러잖아요. 제가 알비온만 하는 게 아니거든. 게임을 가끔씩은 다른 게임 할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런 거 이제 한번 여러분들한테 올려보려고 그럽니다. 그리고 또 내가 평생 유튜브를 알비온만 하겠어? 다른 게임도 언젠가 할 거 아니야, 그죠? 그때를 또 대비해서 다른 게임 씨발 슬로우 어 다른 게임 다른 게임도 좀 해보려고. 좀 씨발 slow motherfucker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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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솔직히 다른 게임을 해도 이 나의 무적 유행어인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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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가 아니라 데미지만 있으면은 솔직히 다른 게임 해도 다 저 방송하고 유튜브 찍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데미지만 외치면 돼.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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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therfucker 데미지 motherfucker 데미지 motherfucker 만 하면은 앵간히 이제 유튜브 각이 또 나온다는 거지. 일단 데미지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근데 무한으로 살아나서 계속 점수 따따따따따따 무슨 도전과제 깨졌어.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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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과제 깨졌어. 따따따 씨발 슬로우.
이거 어렵네. 데미지, 데미지. 아니, 저 졸라 맵에다가 졸라 크게 나오는 저 벌꿀집 집꿀벌 같은 게 너무 거슬리는데, 저 집꿀벌이? 저걸 저거 저런 거 저런 거 저 집꿀벌 저거 저걸 부수고 싶은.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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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딜 빡딜 빡딜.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왼쪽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heavy machine gun. 여러분들 메탈 슬러그 heavy machine gun 알지? 위로 갔다가 아래로 위로 갔다가 아래로 이런 이런 식으로 쏜다고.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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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y machine gun, heavy heavy machine gun. 저거부터 부숴야 돼. 근데 이거부터 이거부터 이 쓰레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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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다다다다 slow. 아 씨발 이거 아이 man man 이거 좀 어렵잖아. 이 fucking difficult 하네 좀, you know? 어? Fucking difficult 하다고 이거는, you know? 데미지 데미지. 이 새끼 왜 삐삐거려 존나 열받게. 근데 삐삐삐삐삐 좀 시끄럽네요 게임, you know? 아 근데 근데 좀 총알 맞추고 터트리고 할 때 조금 더 시끄러웠으면 좋겠어. 조금 더. 봐봐, 내가 아무 말도 안 해볼게. 봐, 별로 안 시끄럽잖아. 좀 시끄러워. 이 삐삐삐삐 이거 말고 좀 좀 좀 더 창창 팡팡팡 터지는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 아, 씨. 근데 이게 one이기 때문에 two는 또 다를 수도 있습니다. two도 그냥 이 one은 이 정도에서 이 정도에서 끝내버릴까? 어? 찍먹 찍먹만 하고 그냥 two 바로 피해주면서 피해주면서 moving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west로 west로 어, north west로 west로 어 north east로 어 man motherfucker. 데미지 해주면서 데미지 해주면서 데미지 해주면서 데미지 해주면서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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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 이거 뭐야 근데 이거 곱하기 일 이거 콤보 올려주는 건가? 아니 무기가 뭐 한 발 더 늘어나나 혹시? 이게 내 잘 체감이 안 되는 거지 사실은. 무기가 한 발 총알이 더 늘어나는 거 아님 사실? 일단 데미지 해주고 바로 한쪽 뚫어주면서 이제 slow 안 써도 이런 거 막을 수 있지로. 내가 짬밥이 쌓였기 때문에 데미지 해주면서 heavy machine gun heavy machine gun 해주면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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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식하는 거 저거부터 빨리 부숴주면서 증식하는 거 motherfucker 증식 motherfucker. 저거를 안 놔두면 계속 커지나 보다. 그죠? 어, 뭐 피해주면서 피해주면서 그냥 slow해서 데미지 다다다다. 아 내가 쏘는 것도 느려지네. 이런 거 보통 약간 치트키 느낌으로 내가 쏘는 건 빠른데 그러면서 씨 뚫, 뚫어야 돼 뚫어야 돼 뚫어야 돼. 아 마지막 목숨인갑다. 마지막 목숨인갑다. 나 이게 끝인 줄 알았는데 이게 마지막인가봐. 데미지 해주면서. 이거 근데 뭔가 난이도가 더 늘어나진 않네. 뭔가 계속 나오는 패턴만 나오는 느낌인데? 약간 그렇다 아님? 근데 그래도 대충 시간 때우기에는 뭐 나쁘지 않아. 오 moving! 대충 시간 때우기에는 나쁘지 않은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데미지 해주면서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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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면서 데미지 주면서 데미지 주면서. 근데 이 어 지금 이걸로도 게임성은 충분히 이제 그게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뭘 더 업그레이드해서 투를 만들었다는 거지? 이거 꽤 옛날 게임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몇 년 된 게임인 것 같은데 투가 좀 기대가 됩니다. 예, 어떤 시스템, 오 데미지 데미지 이거 이거 부수는 거 좀 기분 좋아. 한 번에 부서지거든. 한 번에 부서지거든. 데미지를 해주면은 아멘.
Play again 말고 main menu. 다른 모드. 러쉬 모드. Level up and destroy cube. Extend the time limit. 그러니까 큐브를 부수면은 시간 제한이 늘어나는, 그러면서 계속 생존하는 그런 모드라는 거지. 데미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데미지는 heavy machine gun 다다다다다다. 메탈 슬러그도 할까? 메탈 슬러그 할 수 있다 아님? 여러분들? 그거 다운받아서 할 수 있잖아요 요새, 그죠? 어떻게든. 스팀에, 스팀에도 메탈 슬러그 있지 않나? 메탈 슬러그 하고 싶다 오랜만에. Heavy machine gun 이러니까. Heavy. 옛날에 나는 문방구에서, 저는 어릴 때 이 엄마 아빠가 용돈을 별로 안 줬습니다 저한테. 그래가지고 백 원짜리가 없었어요 어릴 때. 어? 사실 있었는데요. 좀 절, 근검절약하는 그런 정신을 이어받아가지고 에, 허투루 돈을 안 썼습니다. 왜냐면 집에서 컴퓨터 하면 게임하면 되는데 굳이 문방구에 백 원짜리를 사고 싶지 않았, 아니 쓰고 싶지 않았거든. 왜냐면 나는 다른 불량식품을 사 먹고 싶었단 말이야. 뭐 착하니라든가 뭐 그런 거 있죠. 뭐, 아, 뭐, 뭐 아미노쿨이라든가, you know? 주시쿨, you know? 그런 거 이백 원짜리 백 원짜리 사 먹고 싶었지 문방구에서 백 원짜리 게임을 하고 싶진 않았다고. 그래서 저는 어릴 때 메탈 슬러그를 했던 추억이 없는데요. 그래서 그런가 이제 나이를 먹은 지금은 이제 그런 게임을 좀 하고 싶은 그런 기분이 있습니다. 펭귄 브라더스도 내 친구들 진짜 잘했는데 나는 펭귄 브라더스 못했어. 그러니까 백 원이 없었기, 아니 백 원을 아끼려고 이제 안 한 거지. 철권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와서 어, 나이 먹고 철권 스팀으로 나왔다길래 막 존나 열심히 하고 그랬잖아. 펭귄 브라더스도 뭐 마맹가 뭐시기 또 어, 굉장히 또 어둠의 경로로 다운받아서 할 수 있더라고요. 많이 했었지 나 나이 먹고. 그 삼국 전기인가 그것도 그래. 그 제갈공명 나오는 거 막 와띠 와띠라고 우리 동네에서 와띠 와띠라 불렀습니다. 뭐 스킬 쓰고 불검 쓰고 막 그런 거 있지, you know. 아무튼 데미지 해보자. 다른 얘기하고 있어. 데미지 하도록 할게요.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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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이거 이거 없애주면서 이것도 없애주면서 그 큐브가 아, 좀 slow. 이게 근데 다른 다른 조작이 있나? 봐봐. 세팅 눌러서 keybind에서 스페이스바 누르면 bomb이고 fire up은 뭐야? Up down left. 아, 이거 뭐, 뭐, 뭐 방향키로도 쏠 수 있나 보네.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로 폭탄이라니까. 스페이스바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나중에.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아, 위험해. 스페이스바. 아니 스페이스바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요. 스페이스바 눌러봤자. 여러분들 제 키보드 소리 들으셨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스페이스바 눌러도? Motherfucker. 날 속인 것 같은데. 일단 데미지 하면서 피해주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데미지. 잠깐만. 솔직히 이 정도 했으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솔직히 게임이 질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시청자라면은 여기서 그냥 유튜브 끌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뭐 다른 뭐 bombing run, 뭐 fucking challenge, 뭐 fucking chase, 뭐 fucking hold 뭐 이런 거 해봤자 다 똑같은 다 똑같은. 어 뭐야, 여기에만 있어야 돼. 이거는 나가볼까? 아, 총을 못 쏘네? 아, 뭐 요런 모드, 뭐 요런 모드 있고요. 다른 거, 다른 거. 뭐 chase. 아, 잘못 눌렀다. 이거 fucking chase 아닌데 뭐지 그러면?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냥 할래. 다른 모드도 근데 뭐 거기서 거기다라는 거죠 내 말은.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나오는 걸 다 부수는, 아, 옛날 갤러그처럼 이렇게 나오는 거 다 빠르게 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 이렇게 갤러그처럼 나오는 거 빠르게 부수는 거구나.
옛날에 우리 아빠가 우리 아빠가 갤러그 진짜 잘했습니다. 오락실 가가지고 우리 아빠가 백 원 넣고 갤러그 하면은요, 백 원이었나 그 시대에는. 근데 아무튼 갤러그를 하면은 막 몇 억 점, 막 구억 점이었나 뭐 이십억, 이억 점이었나 막 아빠가 그렇게 했었대. 저도 우리 아빠의 피를 이어가지고 갤러그, 이거 갤러그 같은데 막 따다닥 그냥 나, 차례, 차례대로 나오는 걸 부수는 그런 거 같은데 저도 우리 아빠를 닮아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근데 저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 갤러그가 뭔지는 아세요, 님들? 요즘 아들은 갤러그가 뭔지도 모를 낀데, 어이? 뭐 노잼 노잼. 뭐 어차피 뭐 무슨 그 모드를 해도 다 거기서 가- 거긴 것 같습니다. 챌린지를 했던, 했던 거구나. 그럼 fucking bombing run이 먼저 한번 해볼까? 어, 야, 나 총을 쏠 수가 없어. 브금도 바뀌었어. 스페이스바? 밤, bomb이니까? 먹어주면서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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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야, 이거야말로 그거네. 닷지네. 총 쏘는 겁네. Moving moving 올라가네. Moving move. 아, 잠깐만. 이걸 먹으면은 이 총알이 터지고, 그죠? 어, 총알이 터지면은 그렇게 하면서 이걸 피하는 거고, 총알을 터트리면서 먹으면은 지속시간도, 어, 내 생존 시간도 늘어나면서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 아래로 갔다 오른쪽으로 위로 갔다 오른쪽 아래로 갔다 위로 갔다가 어, 먹어주면서 어, 왼쪽 갔다가 위로 갔다가 어, 위로 갔다가 왼쪽 아래로 갔다가 이, 터뜨려주면서 터뜨려주면서 어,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로 갔다가 요요요 먹어주면서 터뜨려주면서 아래로 갔다가. 아, 근데 다른 이 씨발 어, 빨간색 이거 하나 먹으면은 다른 빨간색이 있었는데 그게 사라져. 연속 콤보로 먹으려 했는데 먹을 수, 오 씨발 부숴주면서 이거 먹으면 하나가 없어져. 오, moving moving 터뜨려주면서 오야야야야야야야 슬로우 슬로우 없냐? 슬로우 없냐? 어디로 어디로 가야 돼? 우드로 우드로 가야 돼. 이거 우드로 가야 돼 이거. 야야 씨발 어디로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씨발 어딨냐? 어딘데 이거 어디로 어디로 가야 돼? 어딨노 씨발 빵. 씨. <laughs> 오랜만에 알비온 말고 다른 게임 하니까 되게 재밌는데요. 아무튼 오늘은 Waves라는 게임 해왔습니다. 에, 수고링 바위.